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명 파이브 식빵티비에서 어, 티에스엘, 흔히들 말하는 티에스엘, 예, Another Earth Map Pack. 그야말로 실제 지구의 환경을 아주 잘 반영했다는 정말 현실 반영 모드인 티에스엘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싱글 플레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설정, 지도 종류, 어, 지도 종류를 제가 왜 골라야 되죠? 티에스엘인데? 이건가요? 어, 이거죠, 이거죠. 이걸로 모드 불러오기. 자, 이겁니다. 이거. 예, 이거고요. 야, 이거 스물두 개 문명이 있습니다. 스물두 개 문명이 있고요. 와, 도시국가는 몇 개 있는 거죠? 엄청나네요. 스물두 개. 자, 열아홉 개로 가겠습니다. 스물두 개는 너무 많죠? 열아홉 개. 예, 십구, 십구 문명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아시겠지만, 자, 십구, 십구, 금, 문, 아, 금은, 아, 십구 문명, 예, 십구 문명, 예, 십구 문명으로 방제에 이제 반영을 하고요. 어, 시간 승리 빼고요. 불멸자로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뭔가, 뭐지 이거는? 어, 희한한 난이도가 있네요. 불멸자 정도로 하고요. 자원은 그냥 스탠다드. 이거는 뭐죠? City States Minimum Spread Distance, 예, Placement. 아, 이거는, 아, 그냥, 예, 디폴트 되어 있는 대로 가겠습니다. Choose, 어, 어디요, 어디요? 지도 크기, 도시국가는 마흔한 개, 무려 마흔한 개, 도시국가 무려, 무려 마흔한 개. 와, 으리으리하네요, 진짜. 진짜 으리으리하네요. 지도 크기는 정할 수 없습니다. 티에스엘이라서 지도 크기가 딱 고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고급 게임 옵션, 최대 턴, 어, 이런 거 없고요. 어, 보스, 예, 보, 보이시죠? 보스, 보스 몹이 등장한다라는 거죠. 어디에? 바다에. 바다에 보스 몹이 랜덤하게 등장하고요. 뭐, 리니지로 치면 이제 안타라스나 뭐 그런 게 이제 필드에 등장하는 거죠. 그거 랜덤하게 잡아주면, 어, 잠수함이나 뭐 frigate을 만들어야겠네요. 그 다음에 메이저, 예, 메이저, 어, 뭐, 예, 전략적으로 이제 중요한 그런 자원들, 뭐 이렇게 한다는 거, 어, True Geography, 예, 실제 이제 그런 지형 그거를 맞춘다. 그리고 뭐 이런 거, 어, 자, 뭐 그렇고 그렇고 이렇게 한글 패치가 안 돼 있어 가지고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음, 자, 이런 거는 다 이렇게 가고요. 뭐라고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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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스팀으로 샀냐고요? 예. 문명은 지금 스팀에서 할인하고 있습니다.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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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알겠습니다. 예, 체크할게요. 자, 다 체크해드리면 되는 거죠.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모드에서, 이 이제 티에스엘 모드에서 이렇게 뭔가, 예, 원하는, 이렇게 했으면 하는 그런 이제, 이제 이런, 이런 거죠. 다 체크하지 말라고요. 아따, 랩터님 오늘, 예, 오늘 랩터님 컨디션이, 음, 좀 이제 멘탈이 왔다 갔다 하고 계시죠. 좀 있으면 이제 화내실 것 같아요. 자, 오스트리아가 걸렸습니다.
Noble and virtuous Queen Maria Theresa, Holy Roman Empress and Sovereign of Austria, the people bow to your gracious will.
예, 카림카리님, 예, 스팀에서 구매했습니다. 지금 스팀에서 문명 오-, 세일하고 있어요.
Following the death of your father, King Charles the Sixth, you ascended to the throne of Austria during a time of great instability, but the empty coffers and diminished military did little to dissuade your ambitions.
컴플리트 에디션을 지금 한 십팔 달러 정도에 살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스트리아네요. 후사르가 있고요. 종특은 아무짝에 쓸모 없겠죠.
Faced with war almost immediately upon your succession to the throne, you managed to fend off your foes and in naming your husband Francis Stephen co-ruler, assured your place as Empress of the Holy Roman Empire.
예, 캬카님, 어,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제 말이, 예, 제 말이 그 말이죠.
During your reign, you guided Austria on a new path of reform, strengthening the military, replenishing the treasury, and improving the educational system of the kingdom.
자, 카페, 예, 종특 건물은 카페입니다. 아, 이 카페는 뭐를 대체하는 건지 안 나오네요.
O great Queen, bold and dignified, the time has come for you to rise and guide the kingdom once again.
과연 뭘 대체하는 걸까요? 음, 후사르는, 예, 그냥 뭐 기병 대체일 거고요.
Can you return your people to the height of prosperity and splendor?
어, 이동 속도가 오, 예, 보통 기병보다는 하나 높네요. 그 다음에 카페는 무엇을 대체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생산력과, 예, 기술자, 아마 물레방앗간 이런 걸 대체하는 걸까?
Will you build a civilization that stands the test of time?
오스트리아는 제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풍차. 아, 그렇군요. 오스트리아는 한 번도 안 해봐서. 잠깐만요. 게임 해상도가, 그래픽이 왜 이렇죠? 그래픽 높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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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높음 맞죠? 어, 그래픽이 왜 이렇게 좀 뭉퉁그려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거 유럽이겠죠? 여기가 도나우 강이겠죠? 도나우 강. 여러분, 오스트리아 문명이 걸렸습니다. 식빵TV 인생 같은 게임, 게임 같은 인생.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저는 예, 항상 여러분께 강조 말씀드리는 거 있죠. 저는 이제 그냥 게임을 즐기는 게 아니라 그냥 인생 같은 게임을 항상 즐기고 싶다라는 말씀 드리잖아요. 인생 같은 게임이란 무엇이냐? 크게 세 가지입니다. 어, 단언컨대 삼, 삼은 예, 가장 완벽한 숫자거든요. 자, 식빵의 인생 같은 게임의 철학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세이브와 로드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우리네 인생에도 세이브와 로드가 없기 때문이죠. 내가 어, 뭐 실수했다고 로드할 수 없는 게 인생이고요. 내가 세이브할 수 없는 게 인생이에요. 똑같아요. 두 번째, Restart. 예, restart 하지 않아요. 처음에 시작 지역, 시작 지역의 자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시작 지역에 산이 없다. 시작 지역에 사치 자원이 없다. Restart 하지 않아요. 우리 인생과 똑같습니다. 내가 태어났더니 우리 아버지가 이건희가 아니야. 우리 아버지한테 사치 자원이 없어. 어, 나 다른 부모님 밑에서 태어날래. 그럴 수 있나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restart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거는 좀 이따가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게요. 일단 오스트리아로 시작했어요. 오스트리아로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원해서 고른 종족은 아니에요. 그냥 랜덤으로 오스트리아가 나왔죠. 하지만 이왕 오스트리아로 시작했으니 오스트리아가 어떤 나라인지, 그리고 우리가 플레이하고 있는 마리아 테레지아, 마리아 테레지아는 어떤 군주인지를 한번 살펴봅니다. 예, 그 게임에 몰입할 수 있도록 제가 말씀드리는 인생 같은 게임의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은 게임에 몰입하는 거예요. 롤플레잉을 하, 롤플레잉 게임이라면 내가 실제 그 게임 속의 플레, 캐릭터가 된 것 마냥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 그게 롤플레잉이잖아요. 역할, 역할놀이. 시뮬레이션 게임이라면은 실제로 내가 문명에 나오는 마리아 테레지아라는 그 사람이 되어서 오스트리아 문명을 이끌어 나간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스스로 이제 예, 몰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몰입을 하기 위해서 마리아 테레지아는 어떤, 어떤 사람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리아 테레지아, 천칠백십칠 년에 태어났고요. 합스부르크 군주국의 유일한 여성 통치자, 그리고 마지막 군주, 즉 나라를 말아먹은 사람이네요. 좋습니다. 어, 정략 결혼을 하면서 공작 부인이 되었고 신성 로마 황후, 태어나면서부터 상속녀로 공표되었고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었기 때문에 이 여자분이 이제 왕이 된 거죠. 그리고 그녀는 칠 년 전쟁을 일으키지만 실패했습니다. 음, 프란츠 슈테판과 결혼해서 열여섯 명의 자녀를 낳은 다산왕, 다산여왕 열여섯 명의 자녀를 낳았고요. 그녀의 자녀들 중에서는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된 요제프, 어, 프랑스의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 나폴리의 왕비 마리아 카롤리나. 오, 정말 네임드, 오, 네임드, 네임드를 많이 이제 낳으신 분이군요. 좋습니다. 자, 이분의 생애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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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이분의 가정생활을 살펴봅시다. 게임이 그 어떤 이제 뭐 몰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 가정생활을 한번 살펴봐야 돼요. 이 사람은 첫사랑인 프란츠 슈테판과 연애 결혼에 성공했으며 부부 생활은 매우 원만했다.
라틴어와 프랑스어, 아, 두 가지 언어를 하시는 분이죠. 그 다음에 어, 남편이 막 바람을 폈지만 눈 감아 주었다. 남편이 죽은 후에 십오 년간 상복을 벗지 않았다. 정말 정말 순애보네요. 순애보. 예. 자, 아이들의 교육과 계몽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어, 그리고 어, 편애가 있었는데 유독 네 번째 딸 마리아 크리스티나, 크리스티나 그, 어, 케이팝 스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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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슈퍼, 슈퍼스타 K에 나왔던 그 크리스틴, 크리스티나, 예. 그 가장 사랑했고, 어, 미국인이죠. 예. 그 다음에, 어, 그렇습니다. 마리아 앙뚜아네트는 열한 번째 딸이고요. 예. 예, 그랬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어떤 사, 어떤 인물인지 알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플레이하는 오스트리아의 여왕, 예, 마리아 테레지아는 순애보, 순애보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예, 첫사랑과 결혼해서 열, 열여섯 명의 아이를 낳았고 남편이 바람을 펴도 눈 감아주는 그런, 어, 강철 멘탈의 소유자입니다. 자, 여기까지 몰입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좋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보고 또 그때그때 필요하면 또 보도록 하죠. 자, 시작 지원. 시작 지역은 어디를 가나 개찐 도찐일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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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 그냥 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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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 <clears throat> 무지하게 숲이 많네요. 그냥 세우겠습니다. 십육 년의 아이면 한 적어도 이십 년간 애만 낳았다라고 보겠죠. 이번 승리 뭘로 하실 건가요? 자, 그런 얘기를 또 물어보시면 또 설정집을, 설정북을 봐야죠. 자, 이분이 어떤 승리를 했을까요? 계몽주의. 보이시죠? 계몽주의. 자, 문화승리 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게 식빵이, 식빵이 즐기는 인생 같은 게임이란 이런 거예요. 잠깐만, 이거 게임 속도 뭐지? 아, 빠름으로 했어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 해놓고 다시, <clears throat> 다시 리게임 할 순 없어. 여기까지 해놓고 리게임 할 순 없어. 아, 보통이라니. 아, 보통이면은 이거 하나 개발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잠깐만요. 여기가 전부 숲이잖아. 전부 숲이에요. 이거 채광 개발해야 될 것 같아. 채광 개발하고, 아니야, 궁술 채광 문자 가겠습니다. 자, 궁술 채광 문자. 누구야?
Benvenuto a Venezia. Sol Doge Enrico Dandolo.
베네치아?
Ven-
승리는 정해놓고 하지 않습니다. 승리는 정해놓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제가 승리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없을지조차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내가 무슨 승리하겠다라고 정해놓고 합니까? 다만 사람이 목표는 있어야 돼요. 예, 목표는 있어야 돼요. 승리를 정해놓고 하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겠다라는 방향성 그리고 목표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Im Namen des großen deutschen Volkes heiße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서울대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가겠다라는 목표는 가지셔야 돼요. 그쵸? 그게 인생이죠. 다음 턴. 야, 이게 에이아이가 많으니까 <clears throat> 엄청 오래 걸리네. 나오는 국가를 직접 지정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아, 그런가요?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그런 건 시작하기 전에 말씀해 주셔야죠. 창병이 됐습니다. 아, 쓸모없는 거죠. 지금 유럽에 옹기종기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옹기종기 유럽에 다 모여있을 것 같죠. 느낌 쎄합니다. 게다가 뭔 전부 숲이에요. 원래 유럽에, 유럽에 이렇게 숲이 많나요? 잠깐만요. 설정집 좀 보고 올게요. 원래 유럽에 이렇게 숲이 많았어? 유럽 지도. 자, 그 왜 지도에 그 지질학, 지질 특성이 색깔이 그려져 있는 거. 유럽 지도 지질, 지질학적인 어떤, 예, 어, 굉장히 이제 땅의 높, 높낮이가, 높낮이 같은 게 잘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그런 지도 없나? 설정집을 봐야죠. 설정집. 여기, 네, 봐봐요. 아, 이거, 이거 그냥 위성, 항공사진으로 볼까? 자, 오스트리아 여기죠. 여기가 오스트리아거든요. 어, 오스트리아가 산이 많구나. 보시죠. 저는 유럽은 다 프랑스처럼, 프랑스처럼 이렇게 막 드넓은 평지만 있는 줄 알았는, 알았는데 알고 보니 오스트리아 지역은 꽤나 산맥이, 산이 있네요. 예. 꽤나 산이 많습니다. 나는 유럽에서 스위스 말고는 다 평지인 줄 알았어. 스위스의 알프, 알프스 산맥만 산이고 나머지는 평지인 줄 알았던 거죠. 제가 잘못 알았던 거예요. 예, 아, 이렇게, 캬, 지리 공부. 그러니까 게임을 하면서 그냥, 예, 그냥, 어, 때리고 부시고 hack and slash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내가 살아가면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지식들, 썰들, 그런 것들, 예, 공부가 되는 식빵 방송, 예, 바로 그런 거. 그게 바로 제 방송이 추구하는 바죠. 인생 같은 게임, 인생 같은 방송. 자, 이거 여기는 어디일까? 여기는 자, 빈, 빈이 여기죠. 자, 설정집 다시 갑니다. 예, 아, 이거 게임 재밌게 하려면은 예, 나름 몰입해야 돼요. 몰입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요거 한글로 좀 빈이라고 나와 있는데 없나? 오스트리아 어딨지? 여기가 오스트리아야, 그죠? 여기가 오스트리아고 그라츠, 빈, 빈, 빈 어딨죠? 린츠, 빈, 리히텐슈타인, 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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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엔나? 아, 비엔나! 비엔나. 좋아요. 비엔나 여기 있죠? 비엔나 옆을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강, 이 강이 바로 제 땅 옆으로 흐르는 강일 거예요. 이 강의 이름 도나우강. 처음에 말씀드렸죠? 오스트리아의 수도 비엔나를 관통하는 강, 우리나라 수도 서울을 지나는 강은 한강이고요. 어, 부산을 지나는 강은 낙동강, 그리고 빈을 지나는 강의 이름은 어디에 나오지? 빈을 지나는, 비엔나를 지나는 낙, 강의 이름은 여기 도나우 리버. 예, 그 유명한 어, 도나우 강입니다. 보이시죠? 여기 비엔나 바로 이렇게 강 지나는 거, 이 강이 이렇게 닿는 이 바다, 이 바다는 어딜까요? 예, 예, 도나우 강을 지나면은 예, 요렇게 여기, 여기, 여기 바다 있죠? 바다. 이 바다가 바로 카스피해. 예, 카스피해일 겁니다. 예, 바다가 바로 카스피해겠죠. 자, 제, 제 정찰 나갔던 전사가 카스피해를 발견했습니다. 네, 도나우 강인 걸로. 제가 도나우 강이라면 도나우 강인 거죠. <laughs> 제가 도나우 강이라면 도나우 강인 거죠. 그치, 도나우 강이라고 읽는 거 맞죠? 맞아, 맞아, 맞아. 아, 나는 내가 또 실수한 줄 알았죠. 로마.
Te saluto.
로마 나왔죠?
Augusto.
아, 채팅 금지는 그냥 재밌으시라고. 예. 예, 그냥 긴장하시라고. 예, 그렇게 한 거고요. 뭐 다른 의도가 있진 않았어요. 예. 야, 이거 유적 하나도 못 먹겠는데 아무리 봐도 오스트리아 위에는 독일이 있겠죠. 뻔하죠. 어차피 유적 못 먹어요. 기념비 지어야 돼. 아니, 궁술 찍어야겠는데? 아, 궁술 찍고, 예, 궁술 찍고 궁수 만들어야겠어요. 뭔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많죠? 자, 정찰병 하나 더 만들게요. 맵 엄청 넓을 것 같아요. 맵이 어, 아시아까지 뛰어가려면은 정찰 한 삼 정찰 돌려야 돼요.
그리고 전사는 적당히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빠름하고 싶은데 평소에 제가 보통 항상 빠름만 했었는데, 근데 보통이 답답하진 않아요. 답답하다기보다는 조금 이제 오히려 보통으로 했을 때 저는 게임은 더 쉬운 것 같아요. 예, 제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보통으로 했을 때는 그 컴퓨터 에이아이의 나, 그 tech, tech tree가 유저를 압도하는 경우 저 그 시간대가 좀 그 더 멀어요. 그러니까 동시대 tech를 타고 있는 그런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그 유닛 하나하나의 컨트롤, 유닛 하나하나의 컨트롤로, 예, 유닛 하나하나의 컨트롤로 그 이득을 보기가 좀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빠름으로 가죠. 솔직히 저도 보통으로 하는데, 어, 방송은 빠름이 좀 적당한 듯. 컨트롤하면 식빵이죠. 어, 이분 뭐 좀 아시는 분이죠? 그럼 재시작하시면서 국가 지정하시는 걸로. 무슨 말씀이십니까? 인생 같은 게임, 인생 같은 식빵티비에 어, 로드 재시작 이런 거 없다고 제가 다 말씀드렸죠. 이분 아이디가 좋네요.
After the arrow with one of the eagle's own
예, 이분 아이디가 멋져서 매니저 드릴게요. 요런 거 없다니까요.
We often give our enemies the means of our own destruction.
예, 요런 거 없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이제 그 말씀은 더 이상 하시지 않는 걸로. 예, 더 이상 말씀하시면 제가 화낼 겁니다. 예, 더 이상 그 말씀은 안 하시는 걸로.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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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무, 무, 문명이 다운됐어요. 어떡하죠? 문명이 다운됐어요. 어떡하죠? 아, 이거, 아, 몰입하고 있었는데. 아, 아, 모, 몰입하고 있었는데, 아, 아, 세이브 로드 하지 않아요. Restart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 뭐 이렇게 오류가 나서 강제 종료가 될 수는 있어요. 우리 인생도 똑같죠. 예, 우리 인생도, 예, 뭔가 내가 원하지 않은 오류가 나면서, 어, 예를 들면은 수능 당일날 뭐 배탈이 나가지고 설사가 나가지고 수능을 망친다거나, 중요한, 예, 취직을 위해서 중요한 면접이 있는데 하필 면접을 보러 갔더니 면접관이 뭐 우리 옆가, 그런 이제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인생 같은 게임이니까. 인생에는 여러분이 예측한 대로 굴러가는 게 인생이 아니에요. 내가 예측하지 못한 그런 불의의 사고, 예? 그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게 인생이거든요. 지금, 어, 제가 지금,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지금 이제, 어, 직장 면접 보러 가다가 교통사고 났어요. 예, 그래서 교통사고 나는 바람에 전철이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멈춘 거지.
그래서 면접에 늦었어요. 그래서 잘렸어요. 그렇다고 그 직장에서 아, 저한테 아, 그러셨어요? 어, 전철이 그렇게 멈추셨어요? 아유, 저런 저런 어떻게 하시나? 예, 식빵님 합격? 그러나요? 그러지 않아요. 예, 그러지 않거든요. 음, 이대로 진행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어? 뭐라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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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저장 버튼이요? 아, 자동 저장 버튼. 아, 그런 거 안 눌러요, 저는. 예. 그런 거 안 해요. 자, 인생에서도 자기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도록 많은 걸 조작하죠. 예, 그렇죠. 그게 인생이죠. 자, 십구 금 방송을 지향하는 열아홉 문명, 그 다음에 어, 난이도 불멸자, 게임 속도, 아까, 아까 이걸 안, 안 만졌어. 빠름. 자원은 그냥 보통. 씨에스, 이건 뭘까? City States Minimum. 도시국가죠. 도시국가가 어, 적당히 떨어져 있다. 뭐 그런 얘긴가? Distance game. 예, 그리고 씨에스 placement는 그 도시국가 위치가 뭐 실제랑 똑같은 위치에 나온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이거 Bosphorus Strait is a sea. 어, 만약에 체크한다면 어, 바다 타일을 보스포러스 else it will be a 바다 타일을 뭔 말이죠? 보스포러스가 뭔, 뭔 뜻이죠? 자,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 영어 잘하시는 분, 영어 영어 열매 능, 능력자분 계신가요 혹시? 저 뜻이 뭔지 아시는 분? B O 아, B O S 아, 지중해. 아, 지중해. 지중해. 문명 조정. 아, 예. 문명 조정할게요. 문명 조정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의견 주세요. 어떻게 대륙별로 안배하는 게 좋을지 좀 의견을 주세요. 자, 다양한 의견들, 아, 해석해 주세요, 식빵님. 아, 저는 지금 머릿속으로 해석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스스로 해석하세요. 우리 각자, 예, 각자 개인 플레이 하시자고요. 저는 저대로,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자, add major deposit of strategic resources. Some heavy deposit in specific region. 특별, 특정 지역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막에 석유가 많이 나고, 뭐 러시아에 천연가스가 많이 나고, 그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인가 보죠. 자, True Geographic, 예, 실제 뭐지? 다른 건가? 자, add specific resource. 아, 아예 모르겠어요. 아, 예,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의견, 예, 의견 주세요. 어떻게 분배하는 게 좋을지. 자, 세계지도. 잠깐만요. 세계지도가 필요해요. 설정, 설정집. 예, 설정북 가져옵니다. 세계지도. 자, 설정북 가져올게요. 세계지도 이렇게 가져와 가지고요.
자, 세계지도를 좀 큰 화면으로 보고 싶은데, 자, 세계지도, 예, 대, 대는 큰 화면이죠. 플, 스크린샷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어때요? 참 쉽죠? 세계지도를 가져온 다음에, 자, 잘라냅니다. 잘라내기. 잘라내기 어디 갔지? 자, 자르기. 자르기. 좋아요. 자르기 필요 없고, 그러면 선택으로 이만큼만 자른 다음에 새로 만들기. 붙여요. 자, 세계지도 펴드릴게요. 문명 대륙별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러분이 의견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하나씩 세팅하겠습니다. 자, 크게 문, 대륙을 제가 나눠 드릴게요. 먼저 여기 어, 유라시아, 아, 아시아, 아시아랑 유럽, 그 다음에 아프리카, 그리고 어, 남아시아와 오세아니아, 자, 그 다음에 북미, 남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바로 오대양 육대륙. 예, 이 육대륙으로 일단 나눠드렸을 테니, 나눠드릴 테니까 여기서 어떻게 각각 배치하면 좋을지 시청자분들께서 채팅창에서 예, 신나게 토론해 주세요. 저는 구름과자 하나 먹고 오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문명을 어떻게 놓고 저는 어떤 문명으로 시작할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육십 초 후에 계속됩니다.